만약에 그걸 떠난다면, 그걸 제대로 하지 않고 있다면 다른 걸 아무리 잘했어도 하나님 앞에서 할 말이 없는 것이 목사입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이 내가 이렇게 복음을 위해서 보냄을 받았다 하면서 그 복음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 되라고 하는데, 그 하나 되는 방식이 사도 바울은 오늘 세 가지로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맨 앞으로 가면 십 절이 있습니다. 십 절을 한번 더 같이 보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아멘. 첫 번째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요구하는 것은 같은 말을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같은 말. 어떤 말이 같은 말입니까? 우리 전부 다 다 말 정해놓고 써가지고 앞으로 그 말만 해야 되는 게 그게 같은 말입니까? 사도 바울이 하는 같은 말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했던 그 말씀 위에서 얘기를 하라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한 번도 불평하라고 얘기하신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우리에게 불평을 명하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요, 누군가를 미워하라고 우리에게 얘기하신 적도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우리가 하는 같은 말은 칭찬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서로가 서로를 보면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잘 살펴보고 오늘 저 인간을 내가 칭찬해 줄 게 뭐 있나? 그걸 살펴보셔야 돼요. 뭘 칭찬해 주면 될까? 어떻게 하면 뭐 하나 잘못된 걸 찾아낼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칭찬을 해줄까? 여러분, 그 칭찬하는 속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불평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하나, 예수님은 불평을 얘기한 게 아니라 감사를 얘기하셨거든요. 그럼 우리는 감사하는 말을 찾아내야 됩니다. 실제로 살다 보면 하루 종일 살고 나면 감사한 일이 하나도 생각 안 날 때가 가끔 있습니다. 화만 나고 짜증만 나고 내 자신에 대해서, 내 주변 환경에 대해서 도대체 이게 왜 이런가 그런 생각만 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도 뭘 생각해내라고요? 감사를 생각해내시라고. 왜 감사해야 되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그 자리에 두셨으니까. 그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만들고 계시고 다듬고 계시고 하나님이 그 자리를 통해서 나를 빛나게 하실 거니까. 그래서 감사의 제목을 찾아내고 감사의 말을 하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입에서 이 칭찬과 감사가 떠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요, 사랑만 하다 가셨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사랑만 하다 가셨어요. 마지막에는 목숨까지 주시고 사랑하고 가셨거든요. 근데 우리가 같은 말을 하는데 우리가 해야 될 같은 말은 사랑하는 말인데 이 사랑하는 말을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집에 가서도 제일 가까운 사람에게 사랑한다고 해줘야 되는데 이게 뭐 웬만해야 사랑한다고 하지요.
그, 그 말 나오기가 힘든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내가 진짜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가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미 사랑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사랑한다고 말하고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말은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 속에도 들어있지만 그 사람의 상황을 배려해서 하는 말 속에도 사랑이 들어있습니다. 내 입장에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만 말하지 말고 내가 이 말을 해야 되는데 듣는 사람은 내가 하는 말을 어떻게 들을까? 물론 저도 잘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려고 엄청 저도 애를 쓰고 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한 번만 더 생각해보고 말하면 그 말 자체가 사랑입니다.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도 안 해도 내가 그 마음으로 하는 말 속에는 이미 사랑이 들어있는 겁니다. 우리 생초교회는 이런 같은 말을 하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일 중요한 말이 한 가지가 있어요. 같은 말을 하는데 어떤 같은 말을 꼭 해야 되느냐? 복음을 얘기해야 됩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 여러분, 성경이 얘기하는 예수님은 똑같습니다. 그렇죠? 다른 글자로 쓴 게 없습니다. 똑같아요. 그런데 그 똑같은 글을 읽은 저와 여러분이 만난 예수님이 다르지 않습니까? 만난 예수님이 다르잖아요. 여러분 삶의 상황이 다르고 제가 사는 삶의 상황이 다르니까 우리는 다 다르게 그 예수님을 경험한단 말입니다. 우리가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은 성경에 있는 말을 얘기하라 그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만난 예수를 여러분의 언어로 얘기하는 같은 말을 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우리가 같은 말을 하는 공동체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을 가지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 십 절에 나오는 분쟁은 아까 제가 앞에 말씀드린 싸움하는 분쟁하고는 다른 얘기입니다. 어떻게 다르냐? 아까 제가 앞에 말씀드린 분쟁은 진짜 싸우는 거예요. 네가 잘났냐 내가 잘났냐 손가락질하고 서로 때리기도 하고 치고받고 싸우는 논쟁의 장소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말하는 분쟁은 그런 게 아니라 편이 갈라져 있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편이 갈라져 있는 상태. 여러분, 편 갈라지면 싸움할까요? 안 할까요? 편 갈라지면 무조건 싸움하게 돼 있습니다. 남한과 북한도 지금도 여전히 전쟁 상태입니다. 우리는 휴전하고 있는 거지 전쟁을 그만하자고 얘기하고 안 하고 있는 상태이지 언제라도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게 남한과 북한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안에도 정당들이 많이 있잖아요. 정치적으로 뭐 몇 개씩 나눠져 있죠. 나는 야권이다, 너는 여권이다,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그 사람들 맨날 싸웁니까? 안 싸웁니까? 안 싸웁니다. 왜? 같은 편 아니니까 싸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 분쟁 없이 이 말은 나누어지지 말고, 나누어지지 말고, 여러분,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 되는 것만 있고 나누어지지 않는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누어지지 않은 상태가 되어야 같은 마음이 되는 겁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같은 마음을 가져야 나누어지지 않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가지게 될 같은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여기에 나오는 마음이라고 하는 단어를 제가 찾아보니까 헬라어로요, 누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마음의 뜻이 뭐냐 하면 정신 상태, 이해할 수 있는 태도, 태도와 이해의 마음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공동체 생초교회라고 하는 하나의 공동체를 우리가 만들고 같이 생활하는데 우리 안에 서로의 생각을 들어줄 수 있는 그 이해의 마음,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서 겸손하게 그를 낮추신 것처럼 내가 나 자신을 낮춰서 상대방을 높여줄 수 있는 그 태도, 그 마음과 태도를 가진 동일한 마음 가진 생초교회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같은 뜻을 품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말씀하시는 같은 뜻이라고 할 때 뜻은 뭐냐? 그냥 내가 생각한 게 뜻, 그게 아닙니다. 각오와 결단을 얘기하는 겁니다. 각오와 결단. 무엇으로 인한 각오와 결단입니까? 그동안 하도 못 살아서 이제는 잘 살아봐야 되겠다, 그 각오를 얘기하는 겁니까? 그런 각오 아닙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각오와 결단은 복음으로 인한 각오와 결단을 얘기하는 겁니다. 나를 만나주신 예수님 때문에 내 안에 생겨나는 각오와 결단. 여러분, 그 동일한 각오와 결단 같은 뜻이 우리 생초교회 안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 욕심을 이루기 위한 각오가 아닙니다. 복수를 위한 각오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셨고 그분이 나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나는 어떻게 그분에게 반응하면 되겠구나, 그 반응을 위한 각오를 하라는 겁니다. 우리 생초교회, 원래 우리 생초교회의 각오는 어떤 겁니까? 잘 모르십니까? 이쪽을 보십시오. 이 벽에다가 위에서 아래로 써놓은 거 있습니다. 한번 큰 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향한 기대로 충만한 공동체.
우리 생초교회는 성가대만 우리 교인들인가 봅니다. 다시 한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여기 시작! 하나님을 향한 기대로 충만한 공동체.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시다 하는 그것 때문에 우리 안에 생겨난, 하나님이 주인이시니까 일하실 거다, 그 기대로 인해서 우리 안에 가득해지는 하나님을 향한 그 기대, 그걸로 충만한 공동체가 우리 생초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생초교회 성도 여러분, 다툼과 싸움은 나누어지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나누어지는 것은 다툼과 싸움을 반드시 일어나게 만듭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생초교회는 안 나누어져 있습니까? 우리 안에는 다툼이 없고, 우리 안에는 이간질이 없고, 우리 안에는 험담이 없고, 우리 안에는 아무것도 나누어진 것이 없는 공동체입니까? 대답하지 마십시오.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우리가 혹시 그렇다 할지라도, 아니 반대로 전혀 그런 곳이 아니라 할지라도 오늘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을 가진 공동체로 우리가 든든하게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얘기한 그런 나누어짐이 없이 한 마음과 한 뜻으로 같은 말을 하는 공동체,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돼 있는 공동체, 그 공동체가 우리 생초교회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생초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같은 말을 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역사로 나누어짐이 없이 같은 마음을 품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대로 같은 뜻, 믿음의 각오를 가지고 사는 공동체가 우리 생초교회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